당신 거 선물.
어, 나는
예.
몇 살인데?
자, 기대하시라. 반응을 기대하시라.
야, 이거 엄마 어때? 재밌지? 그래. 알았어, 엄마는 이거. 재밌네. 짜잔! 짜잔! 당신 거 선물. 정말 지웅이하고 내가 신경 써서.
여보.
자기야, 이거 한 번만 이- 입고 나와봐.
촌스러운 거 아니야.
하은아, 촌스럽기는.
의외로 잘
어머.
오.
어울릴 것 같아. 한 번만 입고 나와봐.
아니, 이거 너무 작아, 작.
아, 자기야.
아우, 무슨 사람을 미쉐린을 만들려고.
어, 알았어, 알았어. 아니야.
미셸이
빨리, 아니야, 맞을 것 같아.
아우, 정말.
프리 사이즈래.
아니, 너무 엘레강스하다.
<laughs> 바로, 바로 갈아입으러 가시는 거죠?
어머, 어떻게 좋아하셔.
네.
야, 진짜 기대되지 않냐?
오, 기대가 됩니다.
야, 우리 어떡하지, 엄마 오면? 보기 민망하면 다 이렇게, 이렇게 하자. 딱 와가지고 딱 하는 순간, 이렇게, 이렇게.
심사위원이야?
심사위원. 근데 보기 좋으면, 오!
Yes, no.
이렇게 하고, 보기 민망하면 이렇게 하자. 아, 자, 준비, 준비. 나오세요!
자, 과연.
몸을 드, 안 드러낼 수가 없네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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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몸을 드, 안 드러낼 수가 없네. 이거 어떡할 거야? 빠. 이거 어떡할 거야? 이거 어떡할 거야, 이거를. 이 몸을, 이 몸을 어떡할 거냐고, 이거를. 어? 내가 지금. 아, 부끄러워 죽겠다, 정말. 이거.
어울리는데 이렇게 민망하냐?
이거, 어떡해. 이거 나 지금 창피해 죽겠어, 지금. 정말 나는 이런 엘레강스한 스타일이 아니라고요, 여보. 말투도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으네요, 여보. <laughs> 세상에.
가좌동 장미 여사님.
장미.
어, 이미지 변신입니다.
그래도 참 남편을 기분 좋게 해드리네요.
아, 선물이잖아요. 네, 그러니까 좋아요, 선물은 항상. 나를 위해서 사온 거잖아요, 어찌됐건. 네. 그 생각보다 재질이 <laughs> 좋아요. 편하고. 근데 입을 일은 없을 것 같은데 아까 기겁하는 지웅이가 너무 웃겼어서 한 번씩 입고 이벤트 해주려고요. <laughs>
다채로운 즐거움 JTBC.